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글쎄 롬앤에서 언니 브랜드가 나왔어요. 바로바로 스킨케어와 색조가 결합된 new beauty 누즈입니다. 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나 스토리 등등 너무 매력있고 멋진 브랜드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는 이런 거 다 떠나서 색이 너무 예쁘고 제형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누즈의 전 제품 소개와 전 컬러 발색, 그리고 롬앤과의 비교까지 모두 준비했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전 제품 먼저 빠르게 훑어볼게요. 케어 립추얼 육 종, 리퀴드 케어 치크 오 종, 컬러 케어 립밤 육 종, 케어 토너 사 종. 첫 번째 제품은 누즈의 케어 립추얼입니다. 여러분 이거 틴트처럼 보이죠? 근데 이거 틴트가 아니에요. 저도 처음에 이거 테스트를 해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었거든요. 이거는 틴트의 역할보다도 입술 보습에 더 초점을 맞춘 제품이에요. 근데 바르면 정말 틴트 뒤지지 않게 이 제형이나 컬러감도 너무 예쁜 제품이에요. 여러분 판테놀이라는 성분 많이 들어보셨죠? 흔히 뭐 스킨케어 브랜드에서 혹은 뭐 립밤에 들어가는데 틴트에도 이 판테놀이 보통 일 피피엠 정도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립추얼에는 무려 오백 피피엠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이게 그냥 틴트가 아니다라고 한 이유를 아시겠죠? 그리고 이게 또 신기한 게 시간차를 두고 광막이 올라오는 다른 틴트들과 달리 이 케어 립추얼은 광택이 바르자마자 바르면서 바로 올라와요. 이 광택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렇게 물티슈로 싹 닦아내면 착색 없이 깨끗하게 지워지고 각질도 같이 제거가 돼서 찐으로 케어가 되는 느낌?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해서 정말 수시로 그냥 덧발라도 아무 문제가 없고 오히려 입술 케어가 된답니다. 컬러는 총 여섯 개가 출시가 되었어요. 이거 하나하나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 호 몰튼 피넛. 자연스러운 웜한 무드의 베이지 컬러입니다. 흰기가 있는 컬러가 아닌 조금 더 졸여진 느낌이라서 단독으로 발라도 뜨는 느낌 없이 민낯이든 메이크업을 했든 다 바르기 좋은 컬러예요. 평소 자연스러운 음영 메이크업이나 누드톤 메이크업 즐겨하시는 분들께 이 컬러 강추드립니다. 롬앤 립 제품들과 비교 발색 보여드릴게요. 누즈 몰튼 피넛, 롬앤 캐니언, 롬앤 누카다미아, 롬앤 포멜로코, 롬앤 누가샌드. 이 호 바이 선셋. 상큼한 혈색을 충전할 수 있는 물탄 코랄 컬러입니다. 포인트 코랄 느낌이 아니라 피부톤에 착 어우러지는 컬러감이에요. 웜 톤이신 분들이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사용하기 너무 예쁜 코랄색입니다. 롬앤 립들과 비교 발색 보여드릴게요. 누즈 바이 선셋, 롬앤 이프로즈, 롬앤 파파야잼.
삼 호 레디시 허. 약간의 흑기가 섞인 레드 컬러입니다. 제형이 주는 투명하고 맑은 느낌과 이 흑기 섞인 레드 컬러가 정말 오묘하게 잘 어울려요. 옅게 바르면 딱 혈색을 채운 느낌, 딥하게 바르면 포인트 느낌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컬러입니다. 롬앤 립 제품들과 비교 발색 보여드릴게요. 누즈 레디시 허, 롬앤 필링 앵두, 롬앤 피칸타르트. 사 호 포지 로지. 탁하지 않고 청초한 느낌의 warm tone 로즈빛 엠엘비비 컬러입니다. 가을 타입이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컬러인데요. 이게 얼마큼 덧발라주느냐에 따라서 청순하게도 분위기 있게도 연출이 가능한 만능 컬러예요. 역시나 이 제형이 주는 맑고 투명한 느낌 때문에 정말 오묘한 매력이 있는 컬러입니다. 롬앤의 립 제품들과 비교 발색 보여드릴게요. 누즈 포지로지, 롬앤 카야피그, 롬앤 피그피그, 롬앤 주주브. 보시면 이 포지로지는 주주브와 피그피그랑 명도와 채도가 비슷해요. 뭔가 결이 비슷한 컬러랄까요? 오 호 쿨베이브. 미지근 쿨 톤 분들을 위한 차분 핑크 컬러입니다. 포도의 속살이 떠오르는 컬러로 입술에 발랐을 때가 훨씬 예쁜 컬러예요. 여섯 가지 컬러 중에 가장 내부 반응도 뜨거웠던 컬러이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바른 컬러이기도 해요. 롬앤 립 제품들과 비교 발색 보여드릴게요. 누즈 쿨베이브, 롬앤 베어그레이프. 이 두 컬러 많이 유사해 보이죠? 이거 살짝 비밀인데 베어그레이프 만든 비엠분이 만든 컬러입니다. 롬앤 모브힙, 롬앤 피그피그. 육 호 핀베리. 여름 뮤트톤이신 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 오묘한 핑크 모브 컬러인데요. 립추얼의 제형과 이 컬러가 만나서 진짜 매끈한 적포도알 같은 입술을 연출할 수 있어요. 롬앤 립 제품들과 비교 발색 보여드릴게요. 누즈 핀베리, 롬앤 베어피그, 롬앤 피그피그. 이 피그피그와 명도와 채도는 비슷한데 온도감이 더 낮아요. 피그피그가 약간 미지근해서 아쉬웠던 분들 요거 강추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립추얼의 전체 컬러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쿨베이브라는 컬러, 지금도 바르고 있는 컬러인데 얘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를 주변에 테스트를 해보거나 주변 친구들에게 선물을 줬을 때 반응이 가장 뜨거웠던 컬러이기도 해요. 그리고 얘가 진짜 컬러감이 이렇게 너무 예쁘기도 하지만 이게 기본적으로 틴트가 아니라 립 케어 제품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덧발라도 부담이 없는 거는 물론이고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케어가 되기 때문에 하루 종일 이렇게 있다가 집에 가서 싹 지우잖아요. 그러면 입술 상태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덧바르기도 전혀 부담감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요 쿨베이브, 제가 오늘 바른 컬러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실제 제가 이제 우리 직원분들 그리고 이거 담당 비엠분들이랑 막 얘기를 해보다 보면 저희가 진짜 많은 제품을 우리 입술 하나에 테스트를 하거든요. 그럼 틴트 테스트나 립스틱 테스트 이런 거를 많이 하면 진짜 다음날 혹은 그날 저녁에 입술이 진짜 솔직히 아프단 말이에요. 너무 많이 바르고 지우고 해서. 근데 요 담당 비엠분은 이거를 개발하실 때 너무 행복하셨대요. 이거를 테스트를 오히려 많이 하면 할수록 입술 케어가 되다 보니까 오히려 입술 각질이 하나도 없었다, 얘를 테스트하는 동안, 이런 얘기도 해주셨어요. 근데 진짜인 게 저도 이거 테스트를 해보는데 어 뭐지, 나 요즘에 왜 이렇게 입술 상태가 좋지? 생각을 했더니 요거를 자주 발라서 그랬던 것 같아요. 다음은 누즈 리퀴드 케어 치크입니다. 저희 롬앤의 팀장님 중에서 어느 날 되게 화장이 되게 예쁜 날이 있어서 제가 어, 오늘 화장 되게 예쁘다, 뭐 바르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항상 백이면 백 이 리퀴드 치크를 발랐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만큼 이게 그냥 봐도 예쁘지만 발랐을 때 진짜 예쁜 제품이에요. 이 리퀴드 치크는 세상에 없던 혈색 충전 수분크림 치크인데요. 뭐 크림 치크나 리퀴드 치크 너무 흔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누즈의 치크는 정말 확연히 다른 점이 많아요. 이게 사실은 이 치크가 처음부터 리퀴드 치크 용도로 제안을 받은 제형이 아니라 스킨케어 기능이 있는 다크서클 컨실러로 제안을 받았던 제형이었어요. 근데 이게 사용하다 보니까 사용감이 너무 예뻐서 여기에 컬러를 넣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로 컬러를 뽑아봤습니다. 이게 정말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수분크림에 컬러가 들어갔네? 이런 느낌이거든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수분크림처럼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립니다. 색소 침착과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들어가서 스킨케어 효과는 물론이고 촉촉한 수분광이 은은하게 올라와서 피부가 정말 건강해 보여요. 컬러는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일 호 Dazzle Ginger. Sun-kissed한 건강한 뺨을 만들어주는 웜 누드 컬러입니다. 몇 번 덧바르면 건강하게 그을린 느낌을 줄 수 있고 또 소량만 발라주면 딱 건강하고 생기 있는 뺨을 연출해줘요. 이 호 Fig Fog. Tone down 핑크에 약간의 회기를 덧한 여름 뮤트 컬러입니다. 컬러만 보면 좀 칙칙한 거 아니야 할 수도 있지만 요 촉촉한 수분크림 제형과 만나서 컬러감은 차분하지만 뭐랄까 동시에 약간 건강하고 탱탱해 보이는 볼을 만들어줍니다. 삼 호 Pale Blossom. 맑은 pale peach 컬러입니다. 제 one pick 컬러이기도 해요. 봄 타입이신 분들에게 베스트지만 피부에 스미듯 투명하게 발색이 되기 때문에 사실 톤 상관없이 평소에 피치 컬러 좋아하셨거나 도전해보고 싶으셨던 분들 이거 강추드립니다. 사 호 Poppy Breeze. 생기 있는 salmon coral 컬러입니다. 웜 톤이신 분들이 바르면 정말 생기가 확 돌아 보이는 컬러예요. 다섯 개 중에 가장 혈색 있고 생기 있는 컬러입니다. 오 호 Veil Bay. 투명하고 밝은 베이지 컬러입니다.
투명한 컬러여서 민낯에 건강한 광 표현하기도 너무 좋고요. 다크서클이 고민이신 분들은 이 컬러 눈 주변에 소량만 발라보시면 아주 자연스럽게 커버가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치크 전체 컬러 비교 발색 보여드릴게요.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다섯 개 컬러 솔직히 다 예쁘거든요. 그 중에서 저는 이 삼 호 아깨예요. 얘가 그냥 민낯에 발라도 너무 은은하고 예쁘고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발라도 예쁘거든요. 저는 오늘 이 페일 블라썸을 바르고 그 위에 오늘 입술과 좀 컬러를 맞춰주기 위해서 피그포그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믹스해서 발라주었어요. 다음은 누즈의 컬러 케어 립밤입니다. 이것 또한 립추얼과 함께 데일리로 정말 많이 사용을 하는 제품이에요. 컬러 립밤들 요즘에 정말 많잖아요. 좋은 제품도 많고 정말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 이 누즈의 컬러 립밤은 정말 은은한 광택과 이 은은하게 스미든 뭔가 수채화 같은 이 발색이 정말 예쁜 제품이에요. 이게 실제로도 임상 테스트를 통해서 이십사 시간 수분 보습력도 인정받았어요. 게다가 이 광 보이시나요? 틴트랑 비교해도 손색 없을 정도로 이 차르르한 광택이 너무 예뻐요. 롬앤의 컬러 립밤인 글래스팅 멜팅밤과 제형 비교 한번 해볼게요. 우선 제형부터 완전 달라요. 글래스팅 멜팅밤은 선명한 발색과 물폭탄 광이었다면 이 누즈의 컬러케어 립밤은 자연스럽고 여릿한 컬러감, 그리고 입술 온도에 서서히 녹아드는 수채화 같은 투명한 발색이 특징입니다. 각각 다른 매력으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컬러케어 립밤의 컬러는 총 여섯 개인데요. 하나씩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일 호 프렌치 누드, 차분한 베이지 컬러입니다. 차분한 컬러감과 투명하고 맑은 제형이 만나서 정말 자연스럽고 예뻐요. 포인트 컬러 올리기 전 베이스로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 호 헤이 우디, 붉은 장밋빛에 흑기 같아진 오묘한 혈색 컬러입니다. 저는 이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적당히 생기 있으면서도 또 동시에 분위기가 있어 보이는 컬러예요. 삼 호 So Red, 어떤 톤이 사용해도 무난한 물먹 레드 컬러입니다. 막 쨍한 레드가 아니라 진짜 딱 생기만 충전할 수 있는 물먹 레드라서 민낯에 정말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은 컬러예요. 사 호 카밍 코랄, 산뜻하게 바르기 좋은 코랄 컬러입니다. 너무 채도가 높거나 쨍하지 않고 적당한 생기를 가진 코랄 느낌이라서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오 호 모브 무브, 차분한 뮤트 핑크 컬러입니다. 약간 미지근하면서도 차분한 컬러여서 휘뚜루마뚜루 데일리로 손이 많이 가는 컬러예요. 육 호 위아 누즈, 누즈의 이번 시즌 컬러인 베리 블루를 담은 무색의 호수입니다. 입술색이 원래 진하신 분들이나 나이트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컬러케어 립밤 전체 컬러 비교 발색 보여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섯 개의 컬러 중에서 요 So Red, 요 컬러를 정말 잘 쓰고 있는데 이 립추얼은 저는 그래도 살짝 메이크업을 한 날에 발라준다면 이 So Red는 그냥 진짜 민낯일 때, 그럴 때 발라주는 건데 뭔가 광택도 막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차르르한 광택에다가 컬러도 되게 스미듯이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민낯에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 하나를 굳이 뽑자면 이 So Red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제품은 누즈 케어 톤업입니다. 이렇게 총 네 가지 컬러가 있는데 이거 저를 포함해서 우리 유튜브 개코팀 분들이 정말 출근 파데프리템으로 항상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거 제형이 진짜 로션 같지 않나요? 레이어링 하기도 편해서 원하시는 만큼 쌓아주시면 톤업 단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컬러는 총 네 가지인데 두 개 두 개씩 나뉘어요. 일 호와 이 호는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고요. 삼 호와 사 호는 차단 기능이 없이 톤업 기능만 있습니다. 일 호 피치. Pinky한 피치 컬러라서 평소 피부에 노란기를 누르고 싶으신 분들 혹은 화사한 복숭아빛 피부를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호 아이보리. 아이보리 컬러로 붉은기가 심하신 분들이나 자연스러우면서도 화사한 피부톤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삼 호 민트. 민트 컬러로 붉은기가 잘 잡히면서 동시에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는 컬러입니다. 사 호 밀크. 컬러 보정 없이 정말 딱 간단하게 밝기만 딱 올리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뽀얀 우유 컬러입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컬러 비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은 케이스. 앞에서 살짝살짝 케이스가 보였잖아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누즈라는 브랜드 뜻이 New, Get Used to It 이거든요. 이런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어떻게 보여주면 좋을까 고민한 끝에 이렇게 New의 N과 Used의 U를 도형화해서 용기를 디자인했어요. 사전에 써봤던 지인분들께서 항상 뚜껑을 이 모양에 맞춰서 닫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비틀어서 닫아야 한다는 거, 이게 뭔가 언밸런스 하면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늘은 이렇게 롬앤의 언니 브랜드, 두 번째 브랜드인 누즈에 대해서 전 제품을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롬앤과 정말 달라 보이면서도 이 뭔가 컬러 디테일, 또 이런 모습은 롬앤과 굉장히 닮아있는 것 같은 브랜드예요. 정말 비엠 분들이 정말 일 년 넘게 뼈를 갈아서 만든 제품이라서 정말 괜찮은 제품이라서 많은 분들이 꼭 써보셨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제가 누즈팀을 쫄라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혜택을 줄 수 있는 이벤트를 가지고 왔어요. 지금 제가 밑에 할인 코드를 적어 놓을 건데요. 이 영상이 올라가는 딱 지금 이 순간부터 삼 일 동안만 누즈의 제품들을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매할 수 있는 쿠폰을 넣어드릴 거예요. 보통 브랜드가 런칭을 했을 때 그때 가장 큰 이벤트를 하는데 그 할인보다도 더 큰 할인폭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올해는 정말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큰 할인이기 때문에 이 좋은 제품 써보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꼭 이번 기회에 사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롬앤의 언니 브랜드 이 누즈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